일단 최고차항 계수가 이인 이차함수니까 일단 아래로 볼록이고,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위로 볼록이고, 그리고 y는 fx 그래프는 이제 최고차항 계수 이였으니까 아래로 볼록인데 이 그래프가 y는 x랑 두 점에서 만나는데 원점이 아닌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둘 다 이제 원점이 아니겠지. 그리고 두 점 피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근데 문제에서 다번 조건에서 P가 더 왼쪽에 있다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P고 여기다 Q, 여기가 Q라고 해도 되지. 그래서 P의 x좌표를 P라고 잡을 거고 Q의 x좌표를 Q라고 잡을 거야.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또 뭐라고 했냐면은 y는 gx인데 최고차항계수 빼기 일이니까 위로 볼록인데 걔가 y는 x랑 한 점에서 만난대. 그 말은 접한다는 거지. 이차함수가 직선과 한 점에서 만난대. 아, 여기서 접한다는 얘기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지. 얘가 y는 gx일 거고 얘가 최고차항 계수가 문제에서 아까 마이너스 일이래. 그러니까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어떤 식일 거고, 얘는 y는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아까 일 했으니까 이엑스 제곱 더하기 어떤 식 이런 식으로 가는 거 맞지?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리고 O부터 P까지 길이랑 P부터 Q까지 길이 같다니까, 아, 이 길이랑 같다 했으니까 O가 여기쯤 있는 거야. 이렇게 잡아주면은 같은 거리만 딱 가가지고 O가 여기쯤 있어서 이 거리랑 이 거리랑 같다는 거고, 얘가 기울기 일인 직선이니까 뻗어나가는 방향의 비율이 일 대 일로 뻗어나가는 거 맞지? 그럼 얘도 일 대 일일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은 여기 x좌표 영인데 여기 x좌표 p이기 때문에 지금 이 길이가 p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럼 이 길이도 p일 거고 일 대 일 대 루트이니까 여기 루트 이피라고 할 수가 있겠지. 그럼 여기도 루트 이피일 거니까 근데 비율이 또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이 길이 p일 거고 이 길이 p일 거라서 아, q가 이피구나까지 알게 돼. 여기까지 괜찮지? 그래서 그럼 지금 여기 x좌표 p, 여기 x좌표 이피, 여기 x좌표 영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럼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식을 쓸 수가 있는데 y는 x랑 엮어서 식을 쓰는 거야. 엮어서 식 쓰는 건데 여기서 이 gx랑 gx랑 X랑 둘이 같아지도록 하는 근이 두 개인데 그 두 개가 서로 같아. P랑 P인 거야. 그러면 gx 빼기 x는 영의 근이 P랑 P인 거고, 얘는 최고차항계수 마이너스 일인 이차 함수고 거기서 일 차식 빼봤자 어차피 최고차항계수는 마이너스 일인 이 차식이겠지 얘는. 그럼 최고차항계수 마이너스 일에다가 근이 P랑 P가 돼야 되기 때문에 x 빼기 P에 x 빼기 P에 마이너스 일을 반영해주면은 아, 얘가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알게 돼. 그래서 따라서 gx라는 놈은 마이너스 x 빼기 p의 제곱 플러스 x다 이렇게 쓸 수 있게 돼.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똑같이 쓰는 거야. 에프엑스랑 얘를 엮어주는 거야. 자꾸 엮어서 식을 쓰는 거야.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x를 만족하는 근이 p랑 이피였던 거지. 그럼 에프엑스 빼기 x는 영을 만족하는 근이 p랑 이피가 되는 거고, 최고차항계수가 이인 이차 함수에서 일 차식 빼봤자 최고차항계수 여전히 이인 이차 함수일 거니까 이 자체가 이 곱하기 x 빼기 p에 x 빼기 이피라고 써도 상관없지. 그래서 따라서 에프엑스란 놈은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p x 마이너스 이피에다가 플러스 x라고 쓸 수가 있겠지. 그래서 에프엑스 지엑스를 이제 식으로 연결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식을 구했는데 문제에서 또 뭐라고 하냐면은 해가 모든 실수래. 더하래. 그러면은 더해주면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그럼 여기서 똑같은 동류항끼리만 더할게. 그러면 얘 최고차항 계수가 이잖아. 이엑스제곱 빼기 x제곱 더하면 x제곱이지. 그럼 여기서는 봐봐, 이거 전개하면 빼기 이피엑스인데 얘, 얘 때문에 플러스 이피엑스가 되고 얘랑 더해주면 이피 더하기 일엑스인 거 맞지? 얘는. 그리고 여기서 일차항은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이피 그럼 마이너스 삼피, 얘까지 반영해주면 마이너스 육피, 그럼 마이너스 육피 어, 더하기 일 맞지? 이렇게 되니까 얘랑 얘랑 합쳐주면은 마이너스 사피 더하기 이의 x다 이렇게 쓸 수 있게 돼. 그리고 상수항 차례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p제곱 그리고 이피제곱 사피제곱이다. 사피제곱 더해.
삼 피 제곱인가? 맞지? 이렇게 나오게 돼. 얘가 fx 더하기 gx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도록 한 해가 모든 실수래. 그럼 얘를 좀만 더 정리해주면 x제곱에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 피 더하기 일엑스에다가 삼 피 제곱인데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가 모든 실수라는 말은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그래프가 뜨든가, 즉 판별식 영보다 작든가 아니면은 같아도 어떤 x에 대해서일지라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하지. 그래서 판별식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하면 되고, 짝수기 때문에 사분의 d를 써도 상관이 없겠지. 사분의 d를 쓰면은 얘 제곱, 그럼 사 피 제곱 빼기 사 피 더하기 일에다가 b prime 제곱 빼기 ac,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풀면 돼. 그럼 p 제곱 빼기 사 피 더하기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이걸 p축이라고 두면은 얘 근이 공식 쓰면은 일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b prime 제곱 빼기 에이씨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 맞지? 그럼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랑 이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럼 그래프 이렇게 될 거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범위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지. 그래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상인데 이 플러스 루트 삼 이상이다. 이게 p의 x좌표가 되는 거야. 근데 p의 x좌표의 최대값이니까 이 범위 안에서 제일 큰 게 얘지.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오게 돼.